학생 맞춤 통합 지원 사업을 학교에서 준비해야 하는 현장 교사입니다. 지금 학교의 교사들은 이미 한계에 다다른 상태입니다. 수업 준비와 생활 지도만으로 벅찬데 각종 계획서 작성, 보고서 처리 등 행정 업무를 계속 부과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학생 맞춤 통합 지원 제도가 내년부터 전면 시행됩니다. 학급에 지원 대상이 포함되면 교사는 수업과 생활지도 외에도 각종 협의와 회의에 계속 참여해야 합니다. 학생 지원을 위해 인적사항을 정리하고 행정문서를 작성하고 정보를 취합해야 합니다. 더군다나 담당 부장은 더 큰 부담을 떠안게 됩니다. 지원 대상 학생들의 기록을 빠짐없이 관리해야 하고 지원 과정 전체를 책임져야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를 뒷받침할 체계가 전혀 마련되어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교육복지사나 상담교사가 없거나 혹여나 있더라도 현실적으로 협조가 어려운 경우 그 모든 연계는 결국 업무 담당 교사가 해야 합니다. 지자체와의 연계, 외부 기관 연락, 지원 조정까지 교사가 스스로 감당을 해야 하는 구조가 됩니다. 그 과정에서 예산을 사용하고 사업을 집행하고 그에 따른 행정 처리와 정산까지 저희 업무가 됩니다. 이쯤 되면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언제 수업을 해야 합니까? 교사는 점점 교실에서 수업을 할 수 없는 구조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복지는 학교와 교사의 몫이 아닙니다. 지자체와 교육청이 책임져야 할 영역입니다. 지원 체계도 인력도 조직도 없이 그 책임을 고스란히 학교에 떠넘기는 것은 학생을 위한 정책도 교사를 위한 정책도 아닙니다. 이 구조가 바뀌지 않는다면 학생 맞춤 통합 지원은 결국 교사를 소진시키는 또 하나의 사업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교육청은 더 이상 이 현실을 외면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